안녕하세요, 박혜원입니다. 오늘은 발레를 접목시킨 필라테스 동작을 배워보실 건데요. 아름다운 뒷구리를 위한 뒷구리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몸통을 사선으로 돌려주시고요. 발끝을 사십오 도 보내주시고요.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시선은 정면 바라봐 주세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플리에 자세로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그 상태에서 왼쪽 발끝을 바닥을 스치며 뒤쪽으로 쭉 보내주시고 양손은 머리 위로 큰 나무를 끌어안듯이 어깨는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이때 상체는 십오 도 정도 기울여 주세요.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뒷구리에 자극이 충분히 올 수 있도록 그대로 하나, 둘, 후, 셋, 넷. 이때 상체가 흔들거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그대로 왼손을 앞에 오른손을 옆으로 보내서 시선은 멀리 바라봐 주세요. 그대로 오른쪽 무릎을 다시 펴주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더 멀리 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다시 일 번 발 포지션으로 돌아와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마무리까지 진행해 주세요.